여러분, 정세균 국무총리도 이번 설 대목을 잘 지내면 빠르게 일상생활로 돌아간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문재인 대통령 부부도 오늘 영상 메시지에서 마스크를 쓰지도 않고 영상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겠죠. 자신 있다는 거겠죠. 온 국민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본인은 안 쓰고, 이 대통령이라는 자리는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모범이 돼야 되는 자리거든요. 국민들이 다 따라할 수가 있거든요. 이 마스크를 썼어야 되는데 사실은 안 쓰고 하는 게 참 안타까웠거든, 저는요. 그만큼 자신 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 백신에 대한 일정이에요. 아스트라제네카 지금 26일부터는 접종을 시작한다고 하죠. 26일부터. 논란은 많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과연 고령자에게 투약을 해도 되느냐, 접종을 해도 되느냐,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정부는 의사의 판단에 따르라고 했는데 의사협회는 왜 우리한테 넘기느냐, 책임 회피하지 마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상태죠. 그죠? 예, 어쨌든 뭐 26일부터 접종이 시작된다는 걸 가지고 지금 총리도 굉장히 긍정적인 말, 대통령은 마스크까지 벗으면서 국민에게 이야기를 했을 정도니까, 이게 경제에도 그만큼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결국은 백신 접종이 경제를 확 살아나게 만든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한번 보자고요. 어쨌든 26일부터 75만 명분이에요. 75만 명 요양시설이나 시설 입소자, 거기에 종사자부터 가장 먼저 맞는다고 하니까 한번 봐야죠. 대통령이 이야기했듯이, 총리가 이야기했듯이 대한민국의 경기가 좋아지는지, 좋아질 것인지, 자신감을 그만큼 가져도 될 것인지 한번 봐야죠. 봐야죠. 일단요. IMF라고 국제통화기금입니다. 여기서는 분명히 대한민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0.2%포인트 올렸습니다. 2.9에서 3.1로 올렸어요. 쉽게 말하면 코로나 백신이 접종이 되면 우리 경제도 좋아질 거라, 이렇게 IMF는 예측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측한다는 의미예요. 이것은 어떻게 또 보면 대통령의 그 어떤 행동이나 총리의 어떤 이야기나 이거하고 견주어 봤을 때는 설명이 충분히 되는 부분이죠. 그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과연 그럴까? 이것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OECD 같은 경우는 오히려 줄였어요. 2.8%로. OECD는 2.8%까지 줄였다고요. 예. 게다가 정부는 3.2%까지 높여 잡아놓고 있고요. 결국 전체적으로 봐서는 금융연구원도 2.9죠. 전체적으로 봐서는 우리 경제가 올해 3% 안팎은 성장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죠. 작년보다는 나아진다는 거예요. 작년에는 마이너스 1%였으니까 작년보다는 좋아진다. 3%까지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19의 어떤 접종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는 지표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디가? 한국은행이 발표를 했어요. 한국은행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코로나19가 그냥 기본적으로 4차 대유행 없이 3차 대유행에서 어느 정도 끝나간다면 3%는 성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까지 예상을 해요. 근데 4차 대유행이 온다 이러면 3.8%, 2.2%까지 떨어진다 이렇게 지금 한국은행은 전망하고 있거든요. 생각하고 다르죠. 그죠? 게다가 비관 시나리오에는 2022년은 1.9%까지 떨어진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1.9%까지. 1.9%면 여러분 2019년에 우리가 경제가 어려웠다 어려웠다 할 때 정도로 어렵다는 거예요. 내년이 또. 예. 지금 4차 대유행을 어떻게 되는지, 4차 대유행이 오지 않을 때는 3.8%까지 성장하고 2022년은 3.1%까지 갈 거라고 예상을 하지만 지금 현재 모양새로 봐서는 기본 시나리오보다가 못하다. 비관 시나리오 정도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기본 시나리오보다는 좀 못할 것 같다. 이런 예측이 지금 가능해지거든요. 게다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백신이 능사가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조금 좋아지기는 하지만 영국도 아직까지 신규 확진자가 많고요. 미국도 신규 확진자가 아직도 10만 명대예요. 물론 뭐 9만 명까지 떨어지고 8만 명까지 떨어졌긴 하지만 아직도 뭐 10만 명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추세잖아요. 영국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요. 다시 말해서 단기간에 백신이 집단 면역으로 발생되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가 더 무서운 존재다. 백신을 맞는 속도보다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시키는 속도가 더 빠르다. 이런 얘기가 지금 가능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지금 전부 다 백신이 능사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절대 백신이 능사는 분명히 아닙니다. 사실 수출은 괜찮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반도체가 워낙 잘 팔리니까. 내수만 좋아지면 되는데 내수의 신호, 내수가 좋아질 수 있는 신호는 백신 맞습니다. 그런데 집단 면역이 언제 일어나냐가 중요하죠. 집단 면역이 지금 정부가 예상한 것은 올 11월이에요. 11월보다 더 이후로 밀려난다 그러면 올해 경제가 확 살아난다는 것은 장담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장담할 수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4차 대유행이 만약에 발생이 된다면 설 대목 이후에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보면 우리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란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경제가 선방했다 선방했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선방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좋은 지표만 뽑아서 자꾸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선방했다 선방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지표 한번 보세요. 이 지표는 전력 판매량 증감 현황이에요. 이것을 보면 2019년 마이너스 1.1%예요. 2019년 경제가 안 좋았다는 거 여러분하고 저하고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2020년에는 마이너스 2.2%의 전력 사용량이, 전력 판매량이. 이 말은 경제가 좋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산업용 박살났어요. 3.7%나 마이너스입니다. 3.7% 전년 대비. 그러면 우리 산업이 지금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전력 사용이 줄었다는 것은 공장이 그만큼 안 돌아갔다는 이야기예요. 공장이 안 돌아갔다는 이야기는 기업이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일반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용. 예, 마이너스 2.2%. 이게 자영업자들 아니겠습니까? 자영업자들. 자영업자들 굉장히 안 좋았다는 얘기예요. 주택용은 5%나 늘어났습니다. 5%나. 집콕 때문에 되죠. 집콕 때문에. 이런 상황을 봐서는요. 이게 산업용 전기, 일반용 전기가 한꺼번에 갑자기 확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게 감염병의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이게 한꺼번에 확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현실은 산업용 기업들이 어렵고 일반용 자영업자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때문에 올해 경제는요. 분명한 것은 바닥이 살아나야 됩니다. 이 바닥이 살아나야지 실물 경제가 좋아지거든요. 그래야지 소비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인데 과연 바닥이 그렇게 쉽게 살아나겠느냐. 코로나19가 이게 워낙 충격적으로 치고 갔잖아요. 그러니 거기에 따른 회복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보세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2017년 3.2%의 성장률에서 계속 꼬꾸라집니다. 계속. 그렇다고 이게 금방 좋아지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경제가 좋아진다 이것보다는 아, 내가 준비를 좀 더 해놔야 되겠구나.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준비를 해놓는 게 중요하겠구나. 저는 그렇게 봐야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경제는 내년도 만만치 않습니다. 돈을 어떻게 푸느냐, 지금 엄청 풀 것으로 보이지만 그 푸는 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겁니다. 게다가 코로나19의 향방, 백신의 어떤 접종과 집단 면역 이런 것들이 우리 경제에는 큰 핵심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지켜보면서 함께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